저희 한국 도착하자마자 이틀 후입니다. 저희 지금 인천공항 가요. 일본 여행 가려고 하거든요. 여기 바로 호텔 앞에 인천 가는 공항버스가 있더라고요. 여기는 마포의 가든 호텔이고 저희는 여기 바로 앞에 로이넷 호텔인데 이쪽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공항 택시 타고 갈까 하다가 요거 타고 갑니다. 아침에 든든하게 곰탕, 돈배 곰탕 먹고 가려고 합니다. 일본 가서도 조금 타고 뭐하고 그러려면 배고플 것 같아서 먹고 갈게요.
행복한 여행의 시작은 즐거.
22,000원 나왔네요. 후식으로 파리바게뜨 가서 빵 먹는다 그래서 빵 사러 가요. 소주잔. 켜봐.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등 밝기 조절이 2단계로 조절 가능한 제품.
아, 코로나가 끝났다는 게 느껴지는 분위기네요. 정말 한국에 사람들 많습니다. 인천공항인데 진짜 많아요. 늘 플레이그라운드 있는 데는 우리 인천뿐이 없을 거예요. 진짜, 진짜 K문화는 정말 멋집니다. 진짜, 진짜 우리나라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정말 엄지척인 게 요거 그냥 올리면 배터리 그냥 차지돼요. 나오자마자 가는데 진짜 복잡해요. 그래서 여기 일하시는 역무원 할아버지한테 여쭤봤거든요. 그래서 여기 가면 될 것 맞습니다. 오케이. Take care. Alright. 여기 진짜 쇼핑몰을 저쪽 끝에서 시부야역에서 끝까지 걸어오셔야 돼요. 근데 굉장히 앞에가 예쁘네요. 여기 교통이 되게 좋다고 들었거든요. 자, 오늘부터 여기가 그 유명하다는 파크입니다. BTS 이렇게 많아? 결정장애. 에스컬레이터 올라가고 내려가는 것도 반대인 거 아세요? 신기.
엄마 안 좋아하는 것 같아.
왜 나 돈까스 좋은데?
구경 더 할래?
이거는 아까 뭐라 그랬지?
Soy sauce.
어?
Soy sauce.
아, soy sauce. 아무것도 아닌데 너무 맛있다 이거. 소스가 유자맛 나면서 폭신폭신해. 조금 느끼하다. 밀 저희 요거 7,000 먹겠습니다. 일본 분들은 너무 nice해요. 진짜 다 데려다 주시고 있어요. <laughs> 정말 죄송하게. 그래서 또 이렇게 서치해 주시고 계세요. She's so sweet. 정말 아니지?
보면 딱 보면.
이런 식으로 포스터를 이렇게 해놓고 극장이에요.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마음에 들어요. 오, 여기 영화관이에요. 여기 일본 영화관이에요. 너무 신기하죠? 너무 옛날식. 봐.
Day passes.
운동하는 데인데 무슨 카페인 줄 알았어요.
엔이니까 뭐 한 22불 정도인 것 같아요.
$22.
여기 호텔 리뷰처럼 체크인하는 게 좀 복잡하다고 그러더니 진짜 그렇네요. 좌석은 좀 실패했어요. 지금 2시. 저희 시차적 <laughs> 실패 또 하고 세븐일레븐 가요.
Wait, where's the
지금은 새벽 2시 반. 저희 지금 실패하고 저기가 뭔데 사람들 저렇게 많아, 브랜드? 저기 뭐야 저기? 저기 뭐 하는데 저기 사람들 저렇게 서 있지? 어?
Everything's
여기 이렇게
crazy.
새벽길을 걷고 있습니다. 옆에 택시인가 봐요. 이쪽도 몰랐는데 이쪽도 뭐가 많네. 오, it's cool.
어, 이거 뭐야?
저희 새벽에 세븐일레븐 가볼게요. 세븐일레븐 입성합니다. 와, 진짜 진짜 많네요. 뭘 먹을까요? 이런 것도 이거 봐봐. 고기들. 어묵. 푸딩도 맛있겠다. 아, 이거는 젤리인가 봐요. 젤리. 토부! 두부! 이거 두부예요. 어머. 이거는 고구마 푸딩. 와, 레벨루가 틀리네요. 레벨루가. 들. 반찬들도 이렇게 반찬들 있네요. 그 유명하다는 삼각김밥. 브랜든, 여기 그렇게 삼각김밥이 유명하잖아. 이거 봐. 연어. 연어.
이거는 꼭 사가야 되죠? 요거 사갈게요. 요거는.
Sandwiches.
그거 아이스크림도 하나 사가야지 나중에.
Magazines.
지금 말고 2시니까. 명란 김밥으로 사가도록 할게요. 과일들도 이렇게 다 잘라서 있네. 근데 얘는 뭐야?
Huh?
치즈야?
Cake. Cheesecake.
오, 치즈케이크네. 그 유명하다는 요거는 나중에 먹어보도록 할게요. 솔직히 이런 거는 다 미국에도 있어서 좋아하잖아.
Yeah. He loves the dried meats.
Dry meat 엄마 많이 사가 주려고.
I was gonna say it's what is it? Cheese? It's cheese.
치즈. 산토리.
이거도 산토리.
한국 소주 선전하고 있습니다. 진짜 사랑하는 젤리. 근데 여기 젤리가 그렇게 맛있대. 엄마도 젤리 좀 사갈 거야. 이런 거 되게 pickle plum도 있어요. 신기하네요. 이거 진짜 신기하다. Pickle plum. 또 한국 거.
Yeah. Oh yeah. This one.
저도 어느 게 맛있는지 리뷰를 많이 봤는데 그냥 저는 제가 먹고 싶은 걸로 고르는 걸로. 오늘은 처음이니까 천천히 그냥 구경만 하고 가져갈게요. 초콜릿이 또 유명하잖아요. 맛있기로.
하나 try 할까?
일본 초콜릿이 진짜 맛있기로 유명해. 엄마는 갈 때 이런 거 다 사갈 거야. 굉장히 맛있대. 이런 거 들어가 있는 것들 너무 맛있대.
하나 먹을게.
엄마도 하나 가져가려고. 엄마는
Crunky. Let's get crunky. <laughs>
이 초코송이가 원래 되게 맛있고 유명해.
Huh.
이 초코송이.
Oh.
이거 갈 때 이거는 제가 싹 한번 싹 쓸어 가려고 합니다. 이런 것도 있고 진짜 많긴 하네요. 매일매일 와서 한번 사가 보도록. 오, 신기해. 이거 뭐죠? 이거 샤인머스트 아니에요? 머스켓? 이거 너무 신기한데요? 초코파이인데 먹어봐야 되겠어요.
I like the anime.
이거 너무 특이하다. 완두콩 그거잖아.
Yeah.
오케이, try.
특이해.
Special 뭐 이런 거 써놓은 건가 봐. <laughs> 귀엽다. 3시 15분입니다. 많은데 빵은 지금은 안 땡겨서.
근데 맥주잖아.
알아. 나중에. 뭐 샀는지 구경해 볼게요.
이렇게 지금 3시인데 가서 사왔거든요. 새벽 3시. 그래서 1,000원이라고 생각하고 16,000, 17,000원 정도. 여기 똑같더라고요. 이거 같이. 이거 꼭 갖고 다녀야 되겠어요. 이렇게 사왔습니다. 먹방 한번. 요거가 제일 신기한 게 이거 두부예요. 요거가 어떤 맛인지 너무 궁금하고 요것도
Edamame.
에르마메?
Yeah, edamame.
에르마메 칩.
<laughs>
너무 먹어볼게요. 엄마는 명란 샀어. 매운 명란.
I'm salmon.
Salmon 먹어보자. 맛이 어떤가.
Let's eat it. Let's do it.
우선 밥이 너무 부드러워요. 그냥 명란 밥 말 그대로. 저는 진짜 계란 안 좋아하는데 이거는 정말 진리예요, 진리.
Mm.
이렇게 계란에서 이런 맛이 나죠. 이건 어때?
Really good.
그래?
스푼 필요하죠.
먹어볼게. 푸딩 같은데 두부래요. 일어나서 먹어. 그냥 순두부 같겠지 뭐.
Mm. Wow, it's like sweet.
Sweet하면서 되게 특이한데?
Kind of. It's like milky.
응, 맞아. 우유.
Oh my god.
와, 끝맛이 진짜 고소해요.
이거하고 먹어봐. 초콜릿하고.
와, 이거는 끝맛이 진짜 맛있어요.
<laughs>
첫 맛은 뭐지? 달달인데 끝맛이 끝까지 나오는 그 고소함? 와, 이거 맛있어요. <laughs> 너 운동하는 애 맞아? 그거 못 찢어?
It's harder than it looks.
<laughs> 먹어봐.
Can you see it in the light?
먹어봐. 엄마도 하나 줘봐.
Yeah.
이건 그냥 potato 맛.
It tastes like potato chip.
Potato chip. 짝.
Very subtle. Subtle.
또 하나 먹어볼게요.
It's really good. I think it's my favorite.
나 아는 건데 지금은 못 먹고. 저희 아들이 한국하고 일본 이쪽 아시아 쪽에 보면 알러지가 심하더라고요. 항상 보면은 모기한테 물리면. 그래서 지금 모기약 지금 물려가지고 사러 가고 있습니다.
아침 먹으러 왔습니다. 저 이거 예약할 때 아예 아침부터 했거든요. 어떤 거 먹을지.
Is that the tab?
요거 시켜볼래.
Are you gonna get the salad?
요거는 다 셀프예요. 나는 이거.
Grapefruit?
Grapefruit. 커피 진짜 오랜만에 먹고 grapefruit. 너는? 우리
It's like chickpeas.
이거 맛있다.
Like tomato.
다 맛있어. 드럭스토어도 진짜 많네.
맞아.
롯데리아. 뭐 보면은 약간 좀 카페 같아.
맞아. 그럴까? 하고 있네 안에.
너무 조그마다. Oh my god. 팬들 그룹 뭐 그룹 가는 거야? 먹는 거야? 우리는 진짜 못한다.
Sure.
Juicy. Hey. What's that?
Curry.
Oh.
And then curry.
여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한국 사람 많을 것 같다, 느낌이. 자, 너 봐. See you. 한번 볼까요? 발렌시아가 얼마나 할까요?
31만 원. 근데 조금 사용감이 있네요.
Wow, this is way, way.
네. Price check하고 봐봐, 어떤가.
베이프거 귀엽다.
Style is good. Good job.
Look at that price.
그렇지.
오, 그렇게 비싼 거 아닌데?
그냥.
아닌 것 같은데. 와, 노래 시끄러워.